주은아, 잘 들어. 너 때문에 지금 녹화하는 거다. 지금 일어나서 수업하고 싶은데 볼래? 그래서 얘들아, 나단은 나단 세바다라는 이 주인공 나단은 누구냐면 toddler. Toddler 뭐야? 아장아장 걷는 아기야. 한 세네 살을 toddler, 두세 살. 자, who was almost 2 years old. 거의 2살쯤인. 그쵸? 거의 2살이 된 나단은 필요했어. 뭐가? Kidney 뭐야? Transplant. 신장 이식. 콩팥 이식이 필요했어. 얘들아, 사람 콩팥 몇 개야? 두 개죠? 그쵸?
키,
얘가 콩팥이에요. 신장.
키드니가
네, 콩팥, 신장, 콩, 팥, 콩, 팥. 그래서 <laughs> 두 개의 기사가 쓰였습니다. 오, 얘 얘기가 신문에 실렸대, 기사가. 누구에 대해서? 이 아기에 대한 기사가 실렸대. 근데 after야. 뭐뭐 후에, 뭐뭐 후에. 나단의 엄마인 티나가 contact, 연락한 후에, 접촉한 후에, 이 엄마가 연락을 했어. 누구한테? A local newspaper. 지역 신문사에다가. In Illinois. 일리노이주에 있는 전화한 거야. 거기 연배일보죠? 저희 애가 아파요. 신문기사 좀 내주세요. 그래서 기사가 두 개 실린 거야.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 나랑 동갑이네요. 크리스 도잉 몇 살짜리야? 38살. 나랑 동갑이네요. 그쵸? 그래서 38 먹은 정보기술 특별 전문가인 이 크리스는 자, who didn't know, 모르고 있었던, 몰랐던 그 소년이나 그 소년의 가족도 모르고 있었던
Specialist.
전문가, 전문가. 그래서 지금 동사 안 나왔어, 여기에. 봐봐. 크리스 도잉 38살이, 그쵸? 그 아이와 아이의 가족을 전에 몰랐던 정보기술 전문가인 이 아저씨가, 얘가 이제 동사지. 그 기사를 읽고 결심했습니다. 드디어 동사 여기 나와요. 읽고 결심했습니다. To donate his kidney. 자신의 신장을 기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근데 얘들아, 자신의 콩팥 막 줄 수 없어. 맞아야 주거든? 만약 있어. 만약 뭐뭐라면 부사적 있죠? 만약 뭐뭐라면, 만약 it were a good match. 자신의 콩팥이, 이때 it은 his kidney 가리키는 거야. 자신의 콩팥이 were a good match. 잘 맞는다면. Good match 하면 잘 맞아 떨어지다.
누구 거랑? 나단의 몸에. 그렇죠? 선생님, 이거 이 다음에 여기 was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가정법이에요. 그래서 be동사 were로 쓴 거예요. 곧 미스터 도잉 씨는 아, 이 문장 별표. Got his kidney tested. 이때 got은 지금 5형식인데 시키다인데 자신의 콩팥 신장이 검사되게 했다. 여기 PP 왔어. PP. 이런 거 시험 문제. PP. 왜? 자신의 신장이 검사 당하게 시켰다니까 여기에 PP 와야 돼요. 이때 got은 시켰다요. 어떤 일을 당하게 하다. 그래서 도인 씨는 자신의 신장을 검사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아저씨 he didn't let, 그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연우야, 뭘? 그 아이의 가족이 아는 걸 허락하지 않았대. 즉 비밀로 한 거야. 그 아이의 가족이 that절을 아는 걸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숨은 천사네요. 말없는 천사. 뭐? He was being PP. 얘들아, 오랜만이다 이거. Be being PP 진행형 수동태. 그가 검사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검사 당하고 있다는 거. To see 알아보기 위해. 이때 see는 알아보다야. 뭐뭐를 알아보다. If 뭐뭐인지 아닌지야. 얘는 뭐뭐인지 아닌지. 만약에 아니야. 이거 잘해야 돼요, 연우야. 봐봐. 일단 기호 표시 다 했는데 봐봐. 그는 자신이 적당한, 적절한, 알맞은 기증자인지 알아보기 위해 검사 당하고 있다는 것을 그의 가족이 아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얘들아, 이 단어 뭐야? Suitable, 적절한. 그렇죠? 자기 신장 검사 받는 것도 비밀로 한 거야. 그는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I was really motivated and touched. 저는 정말 동기부여 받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갑자기? 뭐에 의해? 그 아기의 이야기와 나단의 사진에 의해서. 그래서 자기가 신청한 거야. It prompt me, 얘들아, prompt. 촉구하다. 그것은 촉구시켰다. 목적어. 내가 to keep, keep ing, 계속 뭐뭐뭐 하도록.
이 아이의 이야기는 내가 keep pushing forward. 얘들아, pushing forward. 앞으로 나아가다, 전진하다. 내가 계속 전진할 수 있도록 촉구했습니다. 나아가다, pushing forward. 앞쪽으로 밀어붙이다. 얘가 나아가다야. 나아가다, 연우야. 나아가다. 하지만 I didn't want to give the family. 저는 그 가족에게 주고 싶지 않았어요. 뭐를? The play by play. 얘가 우리말로 생중계야. 실황중계. 실황중계. 지금 뭐야? 안녕하세요. 제가 기증해드려도 될까요? 저 검사 받을게요. 이런 거 다 일일이 말하기 싫었던 거야. 그 이유가 있다? 주은아, 그 이유가 있어. 뭐예요? 이거야. In case, 뭐뭐를 경우를 대비해서. In case 하면 뭐뭐의 경우를 대비해서. 뭐뭐의 경우를 대비해서. 뭐뭐의 경우를 대비해서. 이게 되게 신중한 사람이야. 어떤 경우를 대비했냐면 I was disqualified. 내가 자격이 없다는 것을 대비해서. Disqualified 하면 자격이 없는, 즉 내 콩팥이랑 걔 콩팥이 안 맞는 거야. I didn't want to. 저는 주고 싶지 않았어요. 누구에게? 그 가족들에게 false hope, 헛된 희망을, 거짓된 희망, 헛된 희망을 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자기가 기증한다고 했는데 안 받으면, 자기가 안 맞으면 가족 실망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비밀로 한 거야. 근데 아이고 다행이다. 그의 신장은 was a good match. 아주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2010년 10월 25일에 성공적인 transplant, 신장 이식 수술이 take place, 일어났습니다. Take place, 일어나다, 벌어지다. 그리고 도인 씨는 나단과 그의 가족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어? 근데 뭐뭐 할 때까지야. Until after 뭐뭐 이후까지. 나단이 was released 하면은 퇴원할 때까지 병원에서. 나단이 퇴원, 원래 release가 풀어주다거든. 근데 풀려나다니까 얘가 퇴원되다야. 퇴원하다. 나단이 퇴원한 후까지 안 만난 거야. 즉 퇴원했다는 건 뭐야? 완벽하게 이제 몸이 회복된 거지. 그 이후에 만난 거야. 나단의 엄마인 티나는 미스터 도인 씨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He's very heroic. 그는 정말 영웅적이에요. 영웅적이에요. I will always feel so happy. 저는 항상 행복하게 느낄 거예요. 왜? 얘들아, 감정 다음에 to는 뭐뭐 하게 되어서야. 이거 잘해야 돼. 시제가 이상해, 연우야. 이런 거 시험 문제나. 뭐가? 저는 항상 그렇게 행복하게 느낄 거예요. 왜? To have met. 만나게 되어서. To have pp. to부정사의 과거 시제지, 얘가. To have pp. 만나서. Him. 그를 만나서. 그리고 여기도 to have pp인데 to부정사 앞에 예, 의미상 주어 있어. 그가 to have saved 내 아들의 목숨을 살려주어서. To have met and to have saved XY. 병렬 구조. 병렬 구조, 병렬 구조, 병렬 구조, 병렬 구조, 병렬 구조. 그랬더니 엄마가 이렇게 말했어. 그치? 그랬더니 이에 대한 답변으로 response, 이의 반응으로 도인 씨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I don't think of it. 얘들아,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야. A를 B라고 여기다. 저는 저의 기부를 heroism, 영웅주의의 행동, 영웅의 행동이라고 저는 여기지 않아요. 영웅주의, heroism, heroism. 저는 제 행동이 영웅주의의 행동이라고 여기지 않아요. Help was needed. 도움이 필요했어요. Help가 주어야. 도움이 필요했잖아요. And I was able to help. 그리고 저는 was able to 도울 수 있었어요. 도움이 필요해서 저는 그저 도울 수 있었다. 그리고 도인 씨는 said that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착한 일을 하는 이유가 있다? 할머니 때문에 그래. 얘 할머니. 뭐라고 말했냐면 he was influenced. 그는 영향을 받았다고. 저는 영향을 받았습니다. 뭐에 의해? 기부에 의해서. 누구의 기부? 자신의 할머니의 organ, 장기. 장기 기부에 의해 영향을 받았다. 할머니가 그러니까 돌아가실 때 자기 장기를 기부한 거야. 뭐 후에? After her death. 할머니의 죽음. 17년 previous 이전에. 17년 전에요. 그렇죠? 저는 할머니가 17년 전에 돌아가신 이후로 할머니가 장기를 기부한 것에 의해 영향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했어. 그는 또 말했습니다. 저는 기억해요. 순서 중요하다. How rewarding it was. 얼마나 보람 있는지 의 주동. 그것이 얼마나 보람 있는지 기억해요. 근데 it이 가주어요. 그럼 진주어가 이거야. 이거 하는 것이. 여기까지다. 끝났다, 연우야. 저는 기억해요. 얼마나 보람 있는지. Rewarding. 뭐가? To get letters. 편지 받는 것이. 뭐로부터? From recipient. 수혜자로부터. 수혜자. 그러니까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얘들아, 할머니 간이랑 신장이랑 이런 게 여러 명한테 다 간 거야. 그리고 그 도움받는 사람들이 할머니 집에 편지를 보낸 거야. 얘가 받겠지. 그쵸? 그래서 저는 얼마나 보람 있는지 기억해요. 수혜자로부터 편지를 받는 것이. 그쵸? 수혜자. 이익을 얻은 사람. 기증받은 사람이야. 기증받은 사람. 그리고 for something good. 뭔가 좋은 일에 대해서. 자, something good, 좋은 일. To come of it. 오게 될. 그것으로부터 오게 될 좋은 일에 대해서 얼마나 보람 있는지 저는 잘 알아요. 그러니까 할머니의 장기 기증으로부터 얘는 느낀 거야. 그게 얼마나 보람 있는지. 저는 항상 그래서 hope that that절을 희망했어요. 저는 그래서 항상 that절을 희망했어요. That절에 누구 숨어있다? That절에 누구 숨어있다? 주은아, 누구 숨어있니? If절이요. 그렇지. 만약에 someone was in need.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다면 in that way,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런 식으로 뭐야? 장기가 필요한 거, 할머니가 준 것처럼 그런 식으로 도움이 누군가 필요하다면 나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 라고 희망했대. 난 그런 사람이 되겠다. 뭐 할 사람? 그들을 도와줄 그런 충분한 사람. 그렇죠? 뭔 얘기, 연우야? 할머니의 영향을 받은, 할머니의 영향을 받은 아주 선한, 아주 착한, 선한 기증자. 아무 대가 없이.
오케이, 수연아 다 썼어? 오케이. 여기 중요한 거 몇 개 단어 있습니다. 표시 좀 할게요. 필요한 것만 할게요. 얘가 동사고요. 컴마 ing 아니고 동사고. 그 다음 엄마가 연락을 했고요. 얘도 동사고. 그 다음 크리스가 신문기사 읽고 결정했고 얘도 다 동사고. 그리고 그의 신장이 got tested. 검사 받게 시켰고. 그 다음 시제 be being pp 자신이 검사 당하고 있었고. 뭐뭐뭐인지 아닌지 알아보기 to see if 이 세트 메뉴야. 뭐뭐인지 아닌지 알아보기 위해. 그리고 그것이 prompt 촉구시켰다. To keep 내가 to keep ing 나아가도록. Disqualified 자격이 없는. 그리고 애가 드디어 퇴원할 때까지 비밀로 했고요. 만나지 않았고요. 그 다음 시제 to have pp to have saved. 저는 할머니에 의해 영향을 받았어요. Die 아니고 death예요. death 명사야 이거 death. How rewarding it is. 그 다음 뒤에 to 있어야 돼요. 오케이.